아니야 이거 먹어도 돼. 아니야 노로니 쓰까일 거잖아 로니까야 열시에 시간 먹으 되는데. 하 되게 짖자일 거 닭다리. 닭고기. 닭고기 먹어도 돼. 닭고기. 닭고 밖에 안 먹을 거야. 하루잖아. 하루잖아 돈만에가 는하잖아 완전. 다 간료 밖에 안 한국인이 빨 어쩌? 빨다 이거 하이 시간에 끓여서 뜨는 떡이. 多分日本人やり韓国人の方が多いねああ<ー>、うん、最後で最後に出た出てましたでも麺を与えたあー一番面白い来、うん、誰が教えてくれたバスの乗り方日本人韓国人、うん、日本人、うん、ああ、日本語で働いている人が

한번 잖아. 어이야, 먹을래, 을이 먹을, 먹을 하나는 같이 아빠랑 한국 가자. <웃음> 욕심쟁이니까. 나는나는 <laughs> 괜찮아. 거짓말이야? 아니, 진짜 갈 건데 하나 말안 들으면. 아니야, 하나 먹어. 진짜야. 한국 고 가기 싫어서 이이이이을 <laughs> 아, <laughs>

아 하나 <laughs> 아빠가 같이 하 가자 왜? 아빠가 자고 가버리니까 가고 기다리아 아빠 나, 나 하나는 왜안 하고 싶은지 알아? 왜? 네. 하나, 하나는 자다가 맨날 맨날 어, <laughs> 하나는 잘 자고 그러아빠괜찮자데 아빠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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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침 흘리는데 이쁜 는 어디가 되나? 이아 이쁜 애 이즈 논나라

一人暮らししたら起きたいときに起きて寝たいときに寝て食べたいものを食べて、うん。家事もしたいときにしたらいいか洗い物もしたいときにして。一人暮らし。自族いい <laughs> うん。夫婦が。自足で。自足できてない。うちはリ、ね、レギュラーな生活。うん。味見、召し色なご飯、召し茶ごくろけてるんじゃねえか。で、リレギュラーなご飯じゃねえか。アパートの中でチームが。うん

아빠 진짜 하나 t 하나 r e was anime when I did. h a n 아빠 a A 하나 t c h with Hanaka. Hanaka. h a 자 a k a Hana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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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a n a k a h a 엄 a k a Hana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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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아빠 k a Hanaka. 아, 아, 방, 방, 응. 아, 아빠, 아빠, 아빠가, 아빠가 들어가면 파샤아가 아빠가 들가고더커지 어디서 아이고 진짜 먹다어고소 아빠가 먹을건아 싫어 아빠가 산거니까 아빠가 먹어야지 자 아빠 먹어? 아니 그럼

<목소리도> 아 여기다 누른다 잡았어. 이 아빠. 아, 안돼. 아가빠고모니가 <laughs> 이쁘게 하고 싶다고 해서 어... 이거. 봐봐. 이렇게 타하고 이거 튀리무리해 이렇게. <목소리도> 이거 이쁜 <예쁜> 거 맞아요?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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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laughs> 어, 그러네 <목소라> <목소라> 이거는 좀싸아어 맛있어 <목소라> 어, 이까어 <고레니 심었을까? 목소라> 다시 한국 갈것 같은 느낌이지? 어 멘타이 바다 맛이네 바다 가 발견하기 전에 먹어야 돼바다는 이름을 잘찾아 <laughs> 아. 이게 뭐야? 치즈 야채 나물 김밥이네? 김밥이네야 아, 어 김밥이라고 표기하는구나.